만화계의 한 획을 그었던 우리들의 동심을 책임져 주었던 만화계의 3대장이 있습니다. 원피스, 나루토, 블리치. 그 당시 친구들과 점심시간에 나가 고무고무 총, 라센간, 방카이 하면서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저는 지금은 원피스 팬이지만 그 당시에는 나루토를 제일 좋아하고 나루토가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가 제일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차크라라는 능력 때문인데요. 몸이 고무처럼 늘어나는 능력과 검을 잘 쓰는 뻔한 능력에 비해 벽을 올라가고 나무를 타며 물 위를 걷게 해주는 아주 신기한 능력 때문에 더 따라하고 싶고 어렸을 때 저도 차크라를 가지고 싶어 했죠. 그러다 나루토를 보면서 어렸을 때 한 가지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나루토는 차크라를 이용해 물 위를 걸을 수 있다 하지만 그러면 예수님은 물 위를 어떻게 걸으셨을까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까지 오셨다 하는데 예수님도 그러면 차크라를 사용하실 수 있었던 것이었을까요? 네, 오늘은 예수님이 어떻게 물 위를 걸으셨을까에 대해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땅 위를 걷는 것보다 물 위를 걷는다는 게 신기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물이라는 성질이 단단하지 않고 시멘트나 그냥 바닥처럼 사람을 지탱할 수 없고 형체가 정해져 있지 않고 또 물이니까 못 써 있지 않나? 그러게 왜 물 위에 못 써 있는 거죠? 간단하게 말해서 고체가 아닌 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물 위를 걷는다는 것이 신기하게 다가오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님과 나루토 말고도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Follow you into the unknown, into the
겨울왕국에 나오는 엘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눈, 얼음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엘사는 바다나 호수 등 물 위를 건너야 할 때 물을 급속으로 얼려서 그 위를 걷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또한 엘사 말고도 물을 얼려서 걷는 분이 한 분 더 계신데요. 원피스에 나오는 해군 전대장 아오키지를 보면 얼음얼음 열매로 엘사와 같이 급속으로 바다를 얼려서 그 위를 유유히 자전거를 타고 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도 얼음얼음 능력을 쓰실 수 있었던 것이었을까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 다음은 제일 인간이 도전하기 쉽고 생각하기 쉬운 방법입니다. 바로 빠른 속력으로 물과의 마찰을 최대한 줄여 물 위를 빨리 달리는 방법이죠. 먼저 물 위를 빠른 속도로 달리는 것, 이 방법을 쓰시고 계신 분의 대표는 영화 인크레더블의 아들 역할을 맡으신 대쉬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가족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것으로 유명한데요. 아빠는 힘, 엄마는 고무, 딸은 투명인간, 아들은 속도, 이렇게 개개인의 능력으로 악당을 물리치는 영화입니다. 여기서 아들 대쉬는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빠른 속력, 즉 빨리 달려서 물 위를 달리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현실 속에서도 빠른 속력으로 물 위를 달리는 사람이 아닌 한 생명체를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바로 바실리스크 도마뱀. 이 도마뱀부는 1초에 20번 이상 발을 굴리는 방법으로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이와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물 위를 달리려면 달리기 속도가 최소 시속 100km는 나와야 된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남자 우사인 볼트 최고 속도가 30km 정도인 것을 보면 우사인 볼트보다 3배는 빨리 달려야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라고 과학적으로 입증이 가능한데요.
Und jetzt ist Usain Bolt nicht zu halten, nein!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사인 볼트보다 3배나 빨리 달릴 수 있었던 것이었을까요? 여러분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들으셨을 때 궁금하시지 않으셨나요? 저만 궁금한가요? 물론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히브리서에 나오는 것처럼 믿음이 정말 중요한 것은 사실이고 보지 않고도 믿어야 하지만 그래도 사람인지라 궁금하지 않으세요? 나만 궁금한가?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물 위를 걸으셨냐고요? 그건 저도 잘 몰라요. 여러분이 한번 알아보셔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재미없으셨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시기 바라지는 않은데 누르신다면 할 수 없지만 안 누르면 좋겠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성방.